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의 마음에는요, 늘 염려라는 부분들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작든 크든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 속에 염려라는 나쁜 놈이 들어와서 자꾸 우리를 괴롭히게 되죠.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해결하지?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하지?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을 통해서 내게 주어진 삶의 이 고단함들을 어떻게 이길까 염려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어쩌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남들 앞에 표현하지 않아서 그렇지 모든 사람들은 다 작든 크든 염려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누구도 염려 없이 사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마음에 어떤 염려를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은 내 마음 가운데 어떤 염려와 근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셨습니까? 옛날 어른들 하시는 말씀이 하루를 살더라도 아무런 걱정 없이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들도 우리가 종종 듣곤 했습니다. 그만큼 우리 인생 자체가 늘 근심하며 염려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이다라는 것을 반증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요, 앞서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고 난 이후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처음이 그러므로라고 하죠. 너희가 하나님을 섬길 것이냐 재물을 섬길 것이냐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선택한 이후에 그러므로 하나님을 선택한 성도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느 순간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많은 성경의 위인들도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모세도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바울은 다메섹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베드로는 바닷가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다윗은 들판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야곱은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처음 하나님을 만났던 그때가 분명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하나님을 만났다면 내가 하나님을 믿기로 고백하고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기로 마음먹었다면 이후에 우리에게 많은 변화의 모습들이 일어나게 되죠. 그 변화가 좋은 변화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나쁜 변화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변화, 나쁜 변화, 사실 그것은요, 우리의 인간의 편에서 구분하는 변화죠. 좋은 변화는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어서 내가 구원을 얻게 됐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그동안 알지 못했던 평안이 나의 삶을 지배함으로 인해서 무언가 모를 어떤 그 마음의 안식들이 내 삶을 지켜주고 있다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의 평안을 통해서 그동안 하지 못했던 감사와 은혜의 고백들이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모두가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니겠죠. 또한 반대로 나쁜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삶의 자세와 태도를 바꾸는 그런 힘이 우리 속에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의 기준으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야 하기 때문에 과거에 내가 살았던 그런 잘못된 세상의 가치들을 벗어버리고 이제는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좁은 길을 가야 하는 결단을 해야 하니까 어쩌면 인간 편에서는 나쁜 변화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손해도 봐야 되고 고난도 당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리와 정직한 삶을 살기 위해서 때때로 내가 더 많은 것들을 손해보며 그 믿음의 시간들을 걸어야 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것이 나쁜 변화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영혼의 문제를 해결받고 싶어서 하나님을 믿은 것도 있지만 현실적으로 우리가 처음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요, 사실 솔직한 심정으로 내 인생의 문제, 내 마음의 문제 해결받고 싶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분들이 훨씬 더 많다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 마음을 만지시고 아, 맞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였구나, 이렇게 깨닫는 분들도 계시지만 때때로 내가 현 상황 속에서 도저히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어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맡기고 하나님께서 해결하여 주시는 그 은혜 앞에 내가 한번 내 삶을 고백해 봐야겠다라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오는 분들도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나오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정말 우리 인생 가운데 이제는 새로운 삶의 어떤 길들이 열려질 줄로 우리가 알고 하나님을 믿고자 했는데 막상 믿고 나니까 큰 변화가 사실 일어나지 않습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마음의 평안은 임합니다. 구원에 대한 어떤 그런 기쁨들을 우리가 들으면서 아, 천국에 대한 소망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현실, 우리의 상황, 우리의 모든 그 환경과 조건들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 또 염려하게 되고 근심하게 되고 하나님이 정말 있나? 라는 의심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우리에게 너희가 진짜로 섬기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먼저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재물을 섬기는지 하나님을 섬기는지, 너희가 무엇을 지금 붙잡고 있는지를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기 전의 모습처럼 우상과 재물을 추구하며 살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향하여 모든 것을 버리고 이제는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을 맡기기로 작정하고 결단하며 살고 있는지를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있으면서도 마음은 딴 곳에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면서도 우리의 생각 속에는요, 수많은 가정의 일, 세상의 일, 자녀의 일, 내가 미처 살피지 못했던 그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예배 시간 고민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기보다는 오히려 여러 가지 많은 상념에 휩싸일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종종 사람들은요, 교회만 나오면 다 해결된다라고 말합니다. 많은 전도자들이 그렇게 전도했습니다. 이보게 교회 한번 나와봐. 교회 나오면 지금 당신의 문제가 다 해결될 거야. 하나님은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교회 나와서 하나님 앞에 고백해봐. 하나님께서 너의 모든 삶을 회복시켜 줄 거야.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위험한 발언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기복신앙의 모습인 거죠. 우리가 복음을 잘못 전하게 되면 하나님을 왜곡되게 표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저 인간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은 그저 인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은 그저 도깨비 방망이처럼 금 나와라 은 나와라 뚝딱하면 그냥 우리 가운데 던져주시는 그런 하나님으로 우리가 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요, 능력이 있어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가 변화되고 바뀌어질 수도 있습니다. 모든 것에 능하신 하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우리의 모든 필요가 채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에만 집착하게 되면 기복신앙이 되는 거예요. 그것에만 빠지게 되면 하나님의 영적 모습은 우리가 잊어버린 채 그저 우리의 육체의 삶을 채울 수 있는 그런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기복신앙이요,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는 우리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믿기로 결심했다면 이후로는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덧붙여 하시는 말씀이 시청각 예를 드는 거예요. 공중의 새를 봐라. 들에 피어있는 백합화를 봐라. 저 새는 일하지 않고 그저 하나님 주시는 양식으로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지 않느냐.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는 그 생존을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생존 법칙에 의뢰하고 맡기면서 살아가니 그들 속에 무슨 염려와 근심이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저 미천한 새와 들에 핀 백합화도 하나님께서 친히 먹이시고 입히시거늘 하물며 내가 천하보다 사랑하는 너희를 그렇게 세상 가운데 버려두겠느냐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그 우주의 질서에 우리의 삶을 맡기는 것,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선한 뜻 앞에 우리의 인생을 맡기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또 필요한 만큼의 양으로 만족하고 그 이상은 탐하지 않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욕심을 버리고 의롭게 살아가는 변화의 모습인 것이죠. 이것을 바탕으로 우리가 인생 최고의 가치를 추구해 가는 데 있어서 성도로서 어떠한 물질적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가는지에 대하여 우리는 분명 그 기준을 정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편 생각해 보면 여러분이 삶에서 먹고 마시고 입는 것, 이것은 가장 기본적인 우리가 생각하고 고민해야 될 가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가치보다 더 중요한 것에 대하여 말씀을 하시면서 목숨을 위하여, 몸을 위하여 먹고 마시고 입는 것에 대하여 염려하거나 고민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목숨 때문에 우리가 먹고 마시고 옷을 입고 사는 것인데 왜 주님은 그러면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그 원초적인 부분들에 대하여 고민하지 말라라고 말씀하는 것일까? 그것 때문에 우리의 삶에는 염려가 늘 따라오는데 왜 주님은 그것을 버리라고 말씀하는 것일까? 여기에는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통해 지음받은 피조물인 우리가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다는 것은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계획 속에 나의 삶을 맡기는 것과 같은 거예요. 나의 힘으로 세상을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 힘으로 나의 삶을 맡기는 것인가? 이 차이라고 우리가 분명 봐야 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나의 삶을 살아가면요, 먹고 마시는 문제, 집을 사고 파는 문제, 여러 가지 많은 인생의 문제 때문에 염려하고 고민할 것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그 인생의 삶을 맡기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가시는 대로 내가 걸어가면 되기에 내가 고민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먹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입혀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걸음 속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기에 여러분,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고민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지키시기 위하여 얼마나 노력하시고 얼마나 그 사랑을 위하여 우리 가운데 더 깊이 찾아오시겠느냐. 이것을 깨닫는 것이 하나님을 위한 우리의 믿음의 우선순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우리를 보내셨다면 그 보내신 우리를, 하나님을 믿는 우리를 그냥 세상 가운데 죽게 두시겠느냐? 못 먹어서, 못 입어서, 힘들어서 고통 속에 그렇게 내버려 두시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당신의 자녀들을 그렇게 고통 가운데 버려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보다 못한 새와 들의 꽃마저도 하나님께서 먹이시는데 하물며 우리를 그보다 못하게 두시겠느냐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라고 우리는 분명 고백합니다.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서 이 모든 것은 결코 우리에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하나님을 정말 아주 작게 좁쌀만큼 믿으면요, 좁쌀보다 큰 염려가 우리 가운데 찾아오면 하나님보다 그 염려가 더 크게 보이기 때문에 또 힘들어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이 모든 우주의 모든 것보다 크신 하나님으로 믿으면 모든 것에 크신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어떠한 염려도 하나님의 손에 의하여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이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힘으로 무언가를 해보려고 했으면 더욱더 많은 염려가 우리를 괴롭히지만 하나님 앞에 그 삶을 맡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원한다면 분명 하나님은요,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것들조차도 하나님은 분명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믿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분명하게 그리고 진실하게 나타난다면 우리는 그 속에서 날마다 진정한 기쁨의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더 이상 염려하지 않는 인생의 그 놀라운 비밀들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똑같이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똑같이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면서도 누구는 행복하고 누구는 기쁨 가운데 누구는 감격하며 살아가는데 또 어떤 이들은 같은 공동체 안에서 힘들어하고 염려하고 고민하고 똑같은 세상 사람들의 삶에 염려를 안고 살아가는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인터넷에 올라온 글인데요. 근심과 희망의 차이를 당신은 알고 있습니까? 누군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근심은 미래에 일어나지도 않을 일에 대한 걱정이고 희망은 미래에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는 일에 대한 기대입니다.
과거 근심에 휩싸였던 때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안절부절 바들바들 떨 때도 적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내가 근심한다고 해서 나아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흔히 하는 말처럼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일이라면 내가 근심할 필요조차 없는 것이고, 내 힘으로 좌우할 수 없는 일이라면 근심으로 낭비할 시간에 사력을 다해 희망을 갖고 뛰는 것이 낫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희망을 위해서 지금도 최선을 다하자고 자기 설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당신은 결정해야 합니다. 미래에 대한 관점을 근심으로 둘 것인지 희망으로 둘 것인지 결국 나의 선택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글 속에서 주는 그 화두가 무엇입니까? 근심과 희망이 있습니다. 이 차이는요, 사실 생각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일어나지 않을 일에 대하여 걱정하는 것이 근심이고, 미래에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는 일에 대한 기대를 갖는 것이 희망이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요, 이 기대를 갖고 살아가는 성도 아닙니까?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그러나 확실한 것은 하나님의 자녀는요, 반드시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 앞에서 영원한 천국에서의 삶으로 이끌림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 이전에라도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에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그 희망이 우리 삶 가운데 채워지게 된다는 것이죠. 인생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현재의 삶에서도 그 중요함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면 그것이 우리 삶을 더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현실에서 필요한 부분을 채워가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중요한 것은요, 그런 현실의 삶을 우리가 하루하루 충실히 살아감으로 앞으로 다가올 우리의 미래 앞에 어떤 것들이 우리를 맞이하고 있는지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사는 그 소망이 우리 속에 분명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희망의 의미를 알기에 지금 현실의 삶이 조금 힘들어도 견딜 수 있는 거예요. 그 희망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모든 상황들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희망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모든 장래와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우리를 붙잡고 계시는 그 크신 하나님의 손이 우리에게는 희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믿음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살고자 할 때에 하나님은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되어지고 우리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의 모습으로 그렇게 확정된다면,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걸음을 온전하게 걷기로 마음먹는다면 이제 그 이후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 말씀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고민할까요? 먹고 사는 것들이 차곡차곡 창고에 쌓이기를 바라기 때문에 염려하는 거예요. 통장에 돈이 많아야 되고 집안에 많은 것들이 채워져 있어야 되고. 그런데 주님 말씀하는 게 뭐예요? 공중 나는 새를 봐라. 들에 핀 백합화를 봐라. 그들은 쌓아놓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하루하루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양식의 삶으로 살아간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의 교훈입니다. 우리가 욕심을 내어서 무언가를 채우기 위해서 살기로 시작한다면 그때부터 우리는 늘 염려와 근심과 고민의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남과 비교해야 되거든요. 누구 집에는 금두꺼비가 몇 개나 있다던데 나는 한 개도 없으니까 이제 그것을 채워야 되는 거예요. 누구 집에는 차가 이런 차가 있다던데 나도 그런 차를 타기 위해서 더 열심히 경쟁하며 그것을 쌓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 인생의 문제, 이것이 목숨보다 귀합니까? 아니죠. 오늘 주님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 밤 너희의 목숨을 거두어 가면 지금까지 너희가 욕심내어서 모아두었던 그 모든 것들이 어떤 의미가 있겠느냐. 여러분, 오늘 내가 죽으면 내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내 손에 쥔 것이 내 것이 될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 삶을 맡기고 그 목숨을 맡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인생의 걸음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염려와 희망, 결국 내가 선택해야 될 문제죠. 나는 염려의 삶을 살기로 고백합니까? 희망의 삶을 살기로 고백합니까? 현실의 문제만을 바라보며 세상의 가치를 추구하면 우리는 늘 평생을 염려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보이진 않지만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의 희망을 우리가 붙잡고 그것을 기대하며 살아간다면 우리 삶은요, 희망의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도는 바로 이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나 가진 것 없어도, 나 많은 것 경험하며 살아가지 못해도 나는 주님으로 인하여 만족하며 나는 주님으로 인하여 내 삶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이 고백들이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